아, 오늘, 어, 밥 먹고 점심시간에 회사 근처에 나와서 지금 산책 중인데요. 날씨가, 날씨가 정말 좋아요. 여름인데 지금, 어, 그렇게 덥진 않고요. 한 이십육 도? 이십칠 도 정도 되는 것 같고, 바람이 선선하게 불고 있어서, 어, 그렇게 덥진 않네요. 지금 여기 보이는 이 건물이 여의도에서 가장 높은 건물, 저 빨간색 보이시죠? 예전에는 여기 오른쪽에 있던 이 건물, 이제 아이에프씨 건물인데 이게 가장 높았어요. 최근에 이 빨간색 건물이 지어졌습니다. 근데 빨간색 건물이 둘 다 달라요, 높이가. 저는 똑같이 무슨 쌍둥이 빌딩처럼 만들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근데 한강물이 제가 보기에는 깨끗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냄새나거나 이런 건 아닌데 항상 한강 물 속이 보이진 않더라고요. 저기 육삼 빌딩도 보이네요. 어, 예전에는 육삼 빌딩이 한국에서 가장 높았던 건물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좀 멀어서 그런지 그렇게 커 보이진 않아요. 지금 여기 와보니까 막 어프로치를 하고 싶어져요. 잔디가 정말 지금 부드러울 것 같아가지고 어프로치가 잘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골프 중독자 같아요. 자, 이제 점심시간이 거의 끝나가는 시간이죠. 열두 시 오십 분. 이제 들어가서 다시 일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다음 주 월요일날 필드를 나가게 됐는데 그때도 날씨가 이렇게 좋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럼, 어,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음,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안녕.